두 번째 합격자 모시겠습니다. 소개 부탁드릴까요?
정육점에서 고기 썰다가 올해 십일 회 행정사 합격한 김동희라고 합니다.
어, 정육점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네요.
저희 부모님이 정육점을 하셔가지고 제가 열두 살 때부터 정육점에서 <laughs> 일했었어요.
아, 가업을 이으신 거네요.
그죠.
어,
합격하고 이제 고기 쪽에서는 아예 손을 떼고 있습니다.
그쪽 일을 하시다가 어떻게 행정사를 하시겠다는 생각하셨죠?
외국인이었던 전 여자친구분이 계세요.
아, 외국인이었어요.
네. 대학교 졸업하면서 비자 쪽에 약간 문제가 생겨가지고 음. 찾아보니까 이런 거 해결하는 사람들로 행정사라는 직업이 있더라고요. 음. 좀 정리가 되고 보니까 오, 이 직업 괜찮겠다. 음.
그 이제 행정사님께서는 공부 기간 어느 정도 공부하셨어요?
아예 처음에 준비를 시작한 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정도였던 것 같아요. 저녁 한 아홉 시 반, 열 시까지 일하고 나서 뭐 한 시간씩, 두 시간씩 공부를 하니까 이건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제 생각에는 과감하게 직장은 정리하고 전업으로 해서 평일하고 토요일까지 여섯 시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일 년 동안 준비해서 시험에 합격하게 됐습니다.
동차로 되신 거잖아요. 네, 그죠? 예, 그리고 인강으로 되셨을 것 같고 어, 과목마다 어떻게 공부했고 어떻게 준비하셨는지가 궁금합니다.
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자주 나오는 판례에 대해서 익히고 이 판례가 나왔을 때 어떤 결론이 도출이 됐는지, 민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 생활과 관련된 그런 경험 같은 거를 접목시켜서 이해하면은 좀 더 이해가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행정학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그림 암기법이라던가 이름 명칭을 통한 암기, 그런 다양한 방법 통해 가지고 익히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 차에서 공부했던 민법을 그냥 이제 그냥 숫자로 쓰는 게 아니라 글자로 쓴다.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길게 쓸 수 있도록 고민하고 그걸 연습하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절차법은 일 번 문제 같은 게 거의 다 정해져 있으니까 자주 나오는 빈출 판례라던가 답안의 구성 같은 거 모듈식으로 잘 설명을 해주시거든요. 여긴 어떤 식, 어떤 판례, 어떤 조문 같은 걸 넣을지 잘 고민해 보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사무관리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열심히 쓰시면 됩니다.
<laughs> 아, 쓰기만, 쓰, 쓰기만 하면 되나요?
열심히 쓰셔가지고. 네, 계속 쓰면은 이제 천자문 외우듯이 그냥 외워질 거예요. <laughs> 실무법 같은 경우에는 선택과 집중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 게, 초반에 나오는 실무법 범위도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우선적으로 익히고, 뒤에 나오는 비송법 같은 경우에는 비송 각칙 같은 게 정말 범위가 많고 복잡하고 어려워요. 잘 나오는 문제, 비송 총칙과 행정법을 전부 잘 익혀주시고 그 다음 남는 시간을 활용해가지고 각칙을 좀 해주는 식으로 잘 시간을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점점 젊은 분들이 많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도전을 하는 것 같아요. 우리 행정사가 젊은 심리층이 많이 도전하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?
정말 다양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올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만 해도 뭐 비자 관련 경험이 있었던 것도 있고, 식품회사에서 해썹 같은 거 인정을 받았다, 이런 경험이 있다고 하시면 그런 분들도 어, 내 이 경험을 살려가지고 행정사를 할 수가 있지 않을까. 업역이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도전을 해볼 수 있다는 그런 매력이 있어서 도전을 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.
많은 분들이 이제 아, 나도 하고 싶다 행정사, 그런 분들이 꽤 계실 거라고요. 그런 조언 같은 거 그걸 한번 해주시겠어요?
확신을 갖고 학원 강의를 듣거나 아니면은 시간을 들여가지고 노력을 하셨는데 갑자기 그 노력이 힘들어가지고 그걸 그만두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. 적어도 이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는 행정사분들 중에서 시험보다 지금 업무에서 그 노력을 소홀히 하시는 경우는 없었어요. 마찬가지로 어차피 행정사 업을 해가지고 내가 뭔가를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 이 시험은 당연히 넘어야 되는 그 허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준비하기로 했으면은 준비해서 성공했으면 좋겠어요.